속보입니다. 최근 발생한 여러 사건들을 통해 집수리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집수리 미비로 인해 생기는 위험 요소에 대해 캐스터와 연결하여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여기는 현장입니다. 최근 여러 가정에서 집수리가 미비하여 안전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특히 낡은 전선이나 오래된 배관이 주택 화재 및 누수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문가들은 정기적인 점검과 수리를 통해 이러한 문제를 예방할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집수리는 단순히 안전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 주거 환경의 질을 높이고 자산 가치를 보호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집의 외벽, 지붕, 바닥 등의 구조적 요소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스럽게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치하면 큰 비용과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곳 현장에서는 집수리의 중요성을 체감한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집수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전문업체를 통한 점검과 수리를 통해 안전하고 편안한 주거 환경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모든 가정에서 집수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합니다. 집수리는 갑작스레 큰 돈이 드는 작업으로 생각되기 쉽지만 작은 문제를 미리 해결하는 것이 큰 비용을 예방하는 지름길입니다. 정기적인 점검과 계획적인 수리를 통해 여러분의 안전과 재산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집수리의 중요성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위해 모두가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